이 자리에 오신 내빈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극진한 마음으로 환영을 합니다. 코로나는 반달리즘이라고 하는 무서운 폭풍을 몰고 와서 우리 사회의 많은 부분을 셧다운 시켜버리고 말았습니다. 특별히 소상공인과 더불어서 우리 한국교회가 가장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교회는 예배도 숭고하게 지켜야 했고 방역도 잘해야 하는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는 슬픈 베아트리체와 같은 그런 모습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모임 역시 작년 말부터 계획을 하였지만 코로나 때문에 연기에 연기를 계속하다가 오늘 저녁 식사 대접도 못해드리는 이런 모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 한국교회는 코로나로 인하여 많이 움츠러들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모임을 통해서 서로 하나가 되고 미래를 향한 교회 세움의 전략적 포석을 함께 두자는 의미에서 오늘 이 소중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교회는 국민보건과 코로나 방역을 위하여 많은 양보와 희생을 해 주셨다는 거 국민 여러분들께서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모두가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위드 코로나 시기에 또 한 번의 대유행이 온다 할지라도 이제는 제발 예배만큼은 제재를 받지 않고 교회 스스로 선제적 자율 방역을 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황희 장관님께서도 기본적으로 동의를 해주시고 협조를 해주신다 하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한국교회 연합기관은 반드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여기 김현성 한기총 임시회장님도 오셨고 송태섭 한교연 대표회장도 오셨습니다. 이 연합기관이 하나 되는데 실무적으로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면 우선적으로 새 기관이 곧 다시 올지도 모르는 이 대유행, 팬데믹에 대비해서 선제적 방역을 하기 위한 대응 범기구라도 만들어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면서 오늘 이 시간이 우리 마음과 한국교회 첫사랑이 담겨있는 마음속에 첫눈이 내리는 그런 소중한 복이 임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음에 내리는 그 첫눈으로 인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 한국교회 밝은 미래를 향한 연합의 플랫폼을 이루고 전략적 포석이 두어지는 값진 시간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소중하신 분들 한 사람 한 분들 다 소중합니다. 극진하게 하나님을 모시듯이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모시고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